유피씨에이 교단의 신학은 오직 성경 중심의 신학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장로교도 초기 감리교도 성경의 근본을 두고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유피씨에이는 장로교회와 초기 감리교회의 성경적 기독교의 역사의 연속성상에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유피씨에이 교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특정 교파의 특정 교리를 기독교 전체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웨슬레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 스스로를 한 책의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한 책이라는 건 성경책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칼빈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일평생 동안 성경을 주석하고 성경을 순서대로 강해한 목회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칼, 어, 웨슬레는 크고 작은 모든 일에서 성경을 따르는, 따르는 것이, 그런 감리교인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자기의 목표였다고 말했어요. 자, 두 번째는 유피씨에이 교단의 신학은 각 교단이 분점하고 있는 확, 분점하고 확대시킨 특정 교리를 성경을 기준으로 통합 발전시키는 통섭의 신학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어거스틴, 칼빈, 루터의 장로교적 전통과 펠라기우스, 알미니우스, 웨슬레의 감리교적 전통에 대한 편견이 없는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편견이 없는 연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칼빈의 기독교 강요와 웨슬레의 표준 설교와 같은 일 차 자료를 통해서 칼빈과 웨슬레를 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칼빈에 관한 책을 많이 읽고 웨슬레에 관한 책을 많이 읽어서 오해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유피씨에이 교단의 신학적 경향은 개혁주의 교리에 바탕을 둔 성경적 복음주의여야 한다는 겁니다. 복음주의는 머리, 가슴, 손이 같이 움직이는 흐름이며 운동이에요. 머리는 성경적 신앙이고 성경적 논리죠. 가슴은 뜨거운 회심을 말합니다. 회심 체험이 있어야 복음주의인 것입니다. 중생 체험이 있어야 복음주의인 것입니다. 실천하는 신앙이 있어야 복음주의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주의의 장점은 머리, 가슴, 손을 동시에 강조하는 균형 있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유피씨에이 교단 소속 목사님들은 유피씨에이 교단에 대한 자부심을 회복해야 된다는 겁니다. 장로교의 이름을 가진 유피씨에이 총회가 순복음교회 기도원에서 총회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총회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유피씨에이 총회는 정치와 당파의 대결장이 아니라 은혜와 진리의 나눔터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는 충분히 유피씨에이 교단에 대한 자부심을 가져야 하는데 그 자부심의 근거는 유피씨에이는 기, 기독교 이천 년의 정통 교단들의 정통 교리를 교회사적으로 계승하는 교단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교단이 특정 교리 단수를 고집할 때 유피씨에이는 성경에 근거한 교리들을 복수로 받아들여 통섭 신학을 시작했습니다. 유피씨에이는 다양한 신학적 배경을 가진 목사와 선교사들이 교회 회원으로 혹은 개인 회원으로 이중직 회원권을 인정하는 아주 희귀한 교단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국 교회의 이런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한테 배운 분들이 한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교집합 안에서 유피씨에이라는 한 지붕 안에 여러 가족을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유피씨에이라는 지붕 아래 여러 가족이 있어요. 유피씨에이에서 지성과 영성의 일치, 요한 칼빈과 요한 웨슬레, 두 요한의 만남, 이름이 똑같지 않습니까? 요한 칼빈, 요한 웨슬레. 그럼 우리가 이 두 요한을 왜 싸움을 계속 시키냐는 거예요. 저는 지금 우리들의 신학이 이분들보다 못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들보다 다 뒤에서 이들의 모든 행동을 다 보았고 지금 보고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신학을 하기에 월등한 신학을 만들어내기에 우리는 충분한 조건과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단 안에서 요한 칼빈과 요한 웨슬레의 두 만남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교리와 성령의 입맞춤이 있는 진정한 통섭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특강의 결론을 불타는 논리라는 말로 요약하겠습니다. 장로교의 논리와 감, 감리교의 불이 합치는 불타는 논리, 요한 칼빈과 요한 웨슬레 두 요한의 만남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추구하는 것이 유피씨에이가 추구하는 그리스도 중심의 통섭의 신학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을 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별 생각 없이 예사로 지나가지만 주님의 눈에 볼 때는 심각한 문제라는 말씀이죠. 그 내용이 뭐냐? 그들의 교훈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과 신앙생활에서 위선을 행하고 있다는 것과 교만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동일한 문제점들을 예사로 넘어가지 말고 이 문제가 내 목을 조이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에 심각성 가지지 않고 그냥 두면 우리는 목사가 아니라 독사가 될 수밖에 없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두려운 것은 이 내용이 저주에 가까운 책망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대강 이렇게 책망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저주에 가까운 그런 책망을 한다는 것이지. 십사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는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결국은 복음과 구원을 가로막고 있는 목사란 말이지. 자기도 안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딱 막고 있는 독사란 말이죠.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하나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교인을 지옥 자식 되게 만드는 목사가 진짜 목사인가? 그건 독사지요. 이제는 우리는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목사인지 독사인지 스스로를 살피는 이런 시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